안녕하세요. 파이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한 상품이 뭐가 올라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쇼핑몰은 저희 지인분께서 운영하시는 쇼핑몰이고요. 파이코인으로 부분 결제가 가능한 그러한 쇼핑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이코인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실 거고요. 이곳 반품샵 여기 쇼핑몰에 들어오시면 상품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시간 되실 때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한 며칠 만에 지금 여기 반품샵 쇼핑몰에 지금 들어오는데요. 물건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 로봇 청소기, 에어프라이, 청소기, 발 마사지, TV, 상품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많이 됐네요. 근데 요 로봇 청소기, 이 로봇 청소기는 파이가 45%까지 할인을 해주네요. 오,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 파이가 45%로 결제를 했을 때 현금 카드 결제는 98,450원. 오, 거의 50% 정도는 할인해서 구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판매가가 17만 9천원, 신품가는 29만 9천원 정도 하나 보네요. 한번 봐볼까요? 일반 결제, 그러니까 파이코인을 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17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하고, 파이코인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8만원 정도가 할인이 되고 98,450원 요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시네요. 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괜찮은 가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제품은 보니까 미세 스크래치가 좀 다소 있는 그러한 제품이고, 전시했던 상품들도 있고 또 박스가 이제 훼손이 된 그런 상태라고 이제 하시네요. 그렇지만 성능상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정상 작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품과 동일하게 AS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 청소기가 청소가 끝나거나 배터리가 만약에 소진이 됐을 때 자동으로 충전을 하러 간다고 합니다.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물걸레 청소도 가능하고, 그리고 낙하 방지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저희 집에도 로봇 청소기를 그게 한 40만원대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는 낙하 방지 자체가 안 돼요. <laughs> 그냥 떨어져서 박살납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낙하 방지까지 된다고 합니다. 한번 봐볼게요.
여기 있네요. 추락방지. 요렇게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게 한 40만원짜리 그 정도의 로봇 청소기인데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거 떨어져요. 저희 집의 거는. 그 비싼 제품들도 그런 기능이 없는데 요 정도 가격에 이런 기능까지 있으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유료 광고가 아니고 저희 지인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끔씩 쇼핑몰에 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중고 장터에서 이 로봇 청소기, 그러니까 기능이 조금 있다 싶은 그러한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는 중고 제품이 10만원 단위가 훌쩍 넘어요. 그리고 그 밑에 가격도 있긴 한데 그런 거는 연도가 거의 뭐 3, 4년, 뭐 5년 이러한 제품도 뭐 한 5만원, 7만원, 뭐 10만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스크래치는 좀 있지만 그래도 파이코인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10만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 그러한 상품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는 관리가 안 되면 3년 정도 사용했을 때 배터리가 금방 방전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배터리 값도 무시하지 못합니다. 배터리 값이 좀 비싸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셔야 배터리가 오래 가고요. 혹시나 중고장터에서 약 한 3년 이상 한 5년 된 로봇 청소기를 5만원에 사신다 그러면 저는 그게 상태가 아주 A급이면 상관은 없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절대 저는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배터리가 거의 방전이 돼서 예를 들어서 1시간도 사용을 못합니다. 거의 30분 아니면 20분 그 정도밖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오래된 제품들은 좀 거르시고 아니면 상태가 아주 A급 그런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자, 여기 보시면 일반 판매가는 17만 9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파이코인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45% 할인이 돼서 98,450원에 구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용에 사이트 주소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